오! 뭔가 올라오는 느낌? 올라온다. 야, 자, 와, 진짜 확실히 기술자, 기술자. 야, 인정합니다, 인정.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루엣의 남자 복남입니다. <laughs> 어, 해루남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이 모래를 발로 쿵쿵쿵 치면 구멍이 열리거든요. 그 구멍에서 대맛조개를 한번 시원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과연 어떤 어복이 있을지 여러분 기대하세요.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물이 얼었어. 와, 대박. 웬일이니? 웬일이야. <laughs> 자, 겨울 해루질 시작합니다. 와, 오늘 모래색, 와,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아침부터 바다에서 신난 복남입니다. 오예. 역시 바다만 오면 텐션이 뿜뿜 신났어. 바다 오니까 아주 그냥 신났어. 사실은 제가 오늘 여기 왜 왔냐면 그 대맛 부침개, 대맛구이가 너무 다시 생각이 나서 오늘 꼭 잡아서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게인 대맛 부침개? <laughs> 이 겨울에 지금 와, 개꼴뱅이가, 와, 창골뱅이가 이러고 있어. 야, 너, 너는 계절을 잊었니? 자, 아이고, 놓고 갑니다. 야, 진짜 보니까 신기하다. 사라져? 안 데려가. 아니, 계절을 잊어버린 창골뱅이를 만났어. 미친 골뱅인가? 오늘의 장비는 돌 두드리기 하고 이 꼬시개, 이 꼬시개만 있으면 됩니다. 아니, 지금 오자마자 바로 지금 뭔가를 잡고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 과연? 우와! 요! 사이즈 봐. 와, 대빵 큰 대맛조개. 야, 최고입니다. 자, 구멍 열렸습니다. 자, 반대. 그렇지. 자, 이제 살짝 꺾으세요. 반대로. 오? 걸었냐? 걸었나 보다. 오? 뭔가 올라오는 느낌? 올라온다. 야!
어우, 관통도 안 하고 잡았어.
와! 관통 안 하고 잡는 센스. 야, 사이즈 봐, 사이즈 봐. 야, 사이즈 실하네요. 이 돌 두드리기가 있어야, 자, 콩. 오, 여기 있다, 열렸다. 아, 이렇게 나오는 거를. 야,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제가 잡았어요. 제가 잡았시요? 와, 나이스. 순식간에 잡았거든요, 여러분. 사이즈 볼래요? 우와, 진짜 크죠? 야, 이런 게 나온다고, 이런 게. 뭘로? 이 꼬챙이로. <laughs> 이게 웬일이니, 웬일이니. 자, 한 마리를 나이스합니다. 또 열렸다. 자, 그렇지. 옆으로 삭.
저 들어갔습니다. 과연? 어, 아, 늦었네요. 역시 저기 몇 번 안 해보셨나봐요. 어, 몇 번 안 해봤어요. <laughs> 자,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동그랗게 생겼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열려요. 그러면 여기서 찔러 넣어서 쭉 찔러 넣어서 요 요렇게 꺾는 거예요. 요 요렇게 꺾는 거예요. 자, 끝에 부분을 요렇게 꺾는 거예요. 그러면 잡아 올리면 됩니다. 그러면 조개가 걸리거든요, 대맛조개가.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다시 한번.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이 돌 두드리기가 없거든요. 돌 두드리기 없이 발로 콩콩콩 두드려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한 마리 잡았잖아. 잡았잖아. 자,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설명한 것처럼 그 구멍을 잘 보면 돼요. 자, 발로 쿵, 쿵 두드리면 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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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겠지? 열릴 거요! 열린단 말이지! 여러분들, 제가 잡아보려고 노력했는데요, 안 돼가지고 저기 이 기술자님의 이 현란한 이 손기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기술과 손기술. 자, 하나, 둘, 하나, 둘. 구멍이 더럽게 안 열리네요. 아직 물이 안 빠져가지고. 오! 열렸다! 그렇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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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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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빨리 움직이니까 하나도 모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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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식간에 나와, 순식간에 했어. 와. 야, 어쩜 이렇게 빨리 잡으세요? 와, 대박. 와, 쓱쓱 쓱쓱 하니까 끝났네. 와, 저 이 지그재그 권법. 야, 통, 지그재그, 통, 지그재그, 통, 지그재그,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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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하수와 고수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수 차례. 자, 과연 내가 이 바닥의 하수다. 내가 대맛의 하수다. 나는 낙지만 잡을 줄 안다. 어, 아, 개조개도 잡을 줄 안다. 어, 내가 이 바닥의 하수다. 어? 열렸어. 열렸어. 어? 뭔가 건, 건 거 같은 느낌? 과연? 아, 역시 하수라서, 역시 하수라서 호미를 꺼냅니다. 야, 역시 하수는 딱 나 하수라는 게 딱 티가 나죠. 여러분들 이렇게 걸렸을 때 만약에 못 잡으면 이렇게 딱 걸려 있잖아요. 그러면 이 똥꼬가 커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안 나오기 때문에 호, 호미로 파서 지금 잡는 거거든요. 호미로 파서 잡는 거예요. 자, 과연? 자, 살짝 텐션을 유지해가면서 과연? 야, 야, 나는 하수다. <laughs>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해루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남하수!
자, 남하수 늦은 것 같습니다. 남하수, 남하수, 저기 고수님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남하수가 지금 놓쳤습니다.
어디갔어? 밀었나봐.
남하수가 실패한 거를, 자, 과연 고수님 걸었다. 또 걸었다, 또 걸었다.
걸었는데?
바로 앞에 있었는데요? 바로 앞에 있었는데요? 남하수님 바로 앞에 있었어요.
이쪽, 이쪽 파, 이쪽.
야, 진짜.
거기 아니, 이쪽, 이쪽. 응.
야, 고수와 하수의 차이구나 이게.
여기, 여기, 여기.
카메라 좀 치워요.
<laughs> 낙지 고수님 왜 그러세요? 자, 나왔다.
불다, 불다.
와, 야, 또 남아서 챙긴다, 챙긴다.
내 거네, 내 거.
남아서 챙긴다.
내 거다. 내, 내 구멍이니까 내 거지.
아, 내 구멍이니까 내 거다. 야. <laughs> 야, 여자 고수, 여고수. 남아수 드디어, 아, 놓쳤습니다. 지금 띵 했죠 지금. <laughs> 띵. 아, 걸었는데 띵 했어. 와, 아깝습니다.
거의 다 올라왔었네.
거기 거의 다 올라왔는데, 와. 자, 우리의 고수 바로 뽑아내. 와, 진짜 최고다. 그냥 집어 넣자마자 나오네. 집어 넣자마자 나와. 인정입니다. 여고수. 와. 어? 열렸다.
이렇게 났어. 어.
이렇게? 어? 아닌데?
거기 아니면 반대쪽.
어? 아닌데? 이쪽인가?
그렇지. 그런 거 같은데?
걸었어. 걸었어. 제대로 걸었어. 그렇죠. 야, 제가 여러분 잡았습니다. 와, 이게 웬 요리니? 야, 우와, 사이즈 봐, 사이즈 봐. 와, 제대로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 그죠? 이게 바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야, 최고. 근데 나 왜 이렇게 걸레를 만들어? <laughs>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와, 그래도 사이즈 하나는 실하네요. 깨끗합니다. 아이고, 이게 왜 안 열리냐? 열린다, 열린다. 아, 이렇게 발로 두드리면 진짜 몸이 아파, 몸이 아파. 자, 그래도 열린다라는 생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걸었는데. 아, 걸었어. 야, 걸었는데 이게 손이 없네. <laughs> 천천히 한번 빼볼게요. 자, 이제 여기서 똥꼬가 힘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올릴 수가 있어요. 아우, 깨진다. 자, 올라옵니다. 그렇죠. 야, 우와, 사이즈 봐. 우와, 대박이다. 이야, 진짜 커. 우와, 제대로 걸었다, 제대로 걸었어. 와, 나온다. 구멍이 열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렇죠. 제대로 걸었어. 그렇죠. 야, 우와, 진짜 사이즈. 야, 여러분들 보셨죠? 제가 이렇게 잡는 사람이라니까요. 와, 나이스한 해루질. 자, 개끝합니다. 와, 자, 두 개째 연장, 연장 두 개째. 자, 와, 진짜 확실히 기술자, 기술자. 야, 인정합니다, 인정. 여러분들 이렇게 안 열리나요? 어? 아니, 영도인데 지금 날씨가 낮인데도 영도거든요? 근데도 대맛, 대맛구멍이 잘 안 열려. 이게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그래도 즐겁게 해루질 마치고 복남이는 돌아갑니다. 왜냐면 먹을 만큼은 잡았거든. 자, 먹으러 가시죠. 자, 갑니다. 빠이빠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맛있다.
오, 음, 와, 와, 이 식감, 와, 와, 장난 아니야. 음, 아, 저희가 잡은 거를 여기 넣어주셨거든요. 해물파전을 원래 판매를 하세요. 근데 야, 진짜 너무 맛있다. 우리가 잡은 거를 넣어주셨잖아. 대맛조개를. 와, 장난 아닙니다. 아,
도다리요? 어?
응, 응.
와, 진짜 맛있어.
도다리 맛.
음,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와, 짜글이 짜글이.
농어는 색깔이 어둡네.
음, 와,
어, 어, 긴장 보이네. 짜글이 맛있어?
음,
아.
아, 뜨거워. 음. 와.
음.
뜨거워. 영준은 라면 먹고 있어. <laughs>
와, 짜글이.
어우, 쫀득쫀득해. 이거.
한 명만 가고 우리 차가 지금 실차고.
아, 해루질.
식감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음.